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외교부는 일본 언론 플레이까지 돕나. 어제자 조선일보 기사 제목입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네이버의 라인 지분을 일본이 뺏으려는 시도에 대해 한국 여론이 좋지 않자 일본 총무성이 한국 언론과 인터뷰를 시도하는데, 그런 제안을 우리 외교부가 했다. 조선일보 도쿄특파원의 이 기사대로면 윤석열정부는 일본의 이익이 곧 우리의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라고 일본 제국주의가 식민지 조선에 심으려고 했던 사고방식을 뭐라고 하느냐? 내선일체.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